자, 오늘은 중학교 3학년 네, 영어 교과서 윤정미 교수님이 쓴 책 3과 문법 두 번째. 자, 이 두 번째는 뭐냐면 it that 구문, it that 구문 이게 뭐냐면 it that 구문이 뭐냐면 it that 구문은 참 이런 게 있었. 그러다 보면 뭔가 얘기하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응? 왜 안 되지? 아, 이거 다시 해야 되네. 잠깐만. <clears throat> 필기도구가 안 돼서 다시 했습니다. 이게 문장이 주어인 경우 있어요. 문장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톰이 아이고, 또 갑자기 또 이게 나오나 또 하얀색으로. 자, 톰이 부자래, 부자. 톰은 부자입니다. 그래. 자, 근데 이게 주어야. 이게 주어가 되려면 톰이 부자라는 것 이세요. 톰이 부자라는 것. 이거를 앞에 뭐로 연결하면 that으로 연결돼 이렇게. 네. 그러면 톰이 부자라는 것, 이게 주어가 됩니다. 얘가 주어야. 얘가 주어. 톰이 부자라는 것. 그거 사실이야. Is, 아이고, 한, is 뭐야? True. 이렇게. 또는 나를 기쁘게 해. 나를 행복하게 해. Makes me happy. 이렇게. 이렇게. 얘가 주어야. 얘가. 그러니까 어떠한 사실이 주어인 경우, 뭐 여름방학이 길다라는 것, 그건 정말 지루해. 아니, 좋아. <laughs> 겨울방학이 길다라는 것 좋아. 응. 어떻게 해요? 뭐랄까, the winter vacation, 그럴까? Vacation is long. 이렇게. 이게 주어야. 앞에다 뭐 쓰면 돼? That 쓰면 돼, that. 그러면 이게 주어가 됩니다. 겨울방학이 길다라는 것, 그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makes us happy 이렇게. 이걸 명사절 주어, that절 주어 그래. 근데 여기는 상관이 없는데 예를 들어서 요 위에 거 요만큼을 한번 잘 봐봐.
영어는 말이야. 이렇게 긴 주어. 지금 주어가 단어가 하나, 둘, 셋, 네 개란 말이야. 동사는 이렇게 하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긴 주어를 싫어해. 그래서 긴 주어를 뒤로 보내버려. 이 뒤로. 그리고 여기에 우리 아무 의미 없는 it을 써. it. 그걸 가주어 그래. 가주어. 이렇게 문장이 쓰이는 거죠. 진짜. It is true 이렇게. That 하고 아까 썼던 거 있죠. 여기 뭐 Tom is rich 이렇게. 이걸 it that 구문 그래. It is that 구문. 네. 그럼 사실이야. 뭐가 사실이야? 톰이 부자라는 거 말이죠. 이때 it을 무슨 주어? 가주어. 이 that절 이하를 뭐야? 진짜 주어. 이걸 that절 전부 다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 그래. 이 구조, 이 구조. 어려운 거 없습니다. 아까 두 번째 했던 거 있죠. 이거. 아까 이거 있죠. 보이나? That Tom is rich. 이것이 makes me happy. 여기 make에 뭐 붙였냐면 s를 붙였다. 왜냐면, 아이고, 빨간 거. 왜냐면 여기, 여기, 여기. 왜냐면 말이야. 이 that절은 단수 취급해. 꼭 좀 메모 좀 해놓으세요. That절은 단수 취급한다. 알죠? 잊지 마. That절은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여기 예, be동사는 is 쓰면 돼. 아까처럼. 자, 이런 경우는 말이야. 이걸 만약에 이거를 뒤로 보낸다 생각하세요. 그래, 얘를 이렇게. 얘를 어떻게? 뒤로, 그죠? 뒤로 보내. 어떻게 그러면 보낸다 치면 어떻게? 이렇게 it, 그죠? Makes me happy. That 이렇게. 그것이 날 행복하게 뭔데? 이거. 그가 부자라는 거. 근데 사실 이런 문장은 좀 좀 드문 것 같아. 근데 아까 있죠? Is true 이런 거. 그건 거의 100% 쓴다 이거죠. 됐습니까? 네. 자, 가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여기를 읽어보세요. 여기 요만큼을. 아이고, 왜 이래 이거? 지우고 지우고 좀 빨간 거로 네모치고 요만큼. 읽어보려면 그냥 눈으로 한번 훑지 말고 의미를 좀 파악하세요. 네. 접속사 대시 이끄는 명사절, 명사절 동그라미 이렇게. 명사절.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 목적 역할, 보어 역할 하죠. 절은 그 안에 주어 동사가 있으면 절 그래. 무조건 동사는 있어야 돼. 명사절이 문장의 뭐로? 주어로 올 경우에죠.
그땐 너무 길다. 그래서 that절을 문장 뒤로 보내고 주어 자리에 형식적인 주어 it을 써서, 그죠? 이렇게 나타낸다. 이때 it은 해석하지 않는 가주어다. 가짜 주어다 이 말이야. 뒤로 간 that절이 진짜 주어다. 네. 여기 that절이 쓸 때는 단수 취급한다. 별표. 그죠? That절이 주어 올 때는 이렇게 쓰는 게 일반적이다. 일반적이다. 예. 밑에 예문 봅시다. 예문. 자, 아이들이 닮아요. 그들의 부모님을. 요게 문장이야. 그죠? 그러면 아이들이 그들의 부모님을 닮는다는 것, 요만큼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뒤에 동사를 is 썼어요. is. 근데 가끔 시험 문제 낸다. 여기에 is 쓰래 안 쓰래 그러면 애들이 parents 복수지. 아, 이러면 안 된다 이거지. parents가 주어가 아니고요. 이만큼이 주어예요. 아이들이 그들의 부모를 닮는 거, 그거 natural, 자연스러운 당연한 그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 that절을 어디로 보내고 뒤로 보내고, 그죠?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얘인가? 얘를 어디로 보내고 뒤로 보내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쓴다. That he lost his race. 경주에 진 거죠. 경주에 졌어. 요거의 문장을 that으로 연결한 거야. That으로. 그래서 주어를 만든 거야. 그가 시합에서 진 거, 경주에서 진 거 충격적이었다. 그죠? 역시 마찬가지 뒤로 보내고. 됐나? That절뿐만 아니라 to부정사 있죠. 예, to부정사도 마찬가지야. 이만큼이 좋아. 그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거, 그거 즐거웠어요. 이게 원래 주어거든. 그 뒤로 보낸 거야. 자, for 플러스 명사 의미상의 주어. 이게 맨 앞에 있었어. 이게. 요거 좀 잊지 말자. 요게 맨 앞에 있었어. 요거. 요게. 그녀가 보다 많이 운동하는 것, 그거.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명사 쓴다. 요거 잊지 말고. 네. 됐습니까? 정말 중요한 겁니다. 네. 문법 문제를 맞추기보다는 독해할 때 모르면 좀 어렵거든요. 요거는요, 별표 정말 왕창 치세요. 얘는. 만약에 학교에서 이거를 말하면 이거는 서술형으로 100% 나온다고 보면 돼. 자, 이건 뭐냐면, 이거를 하려면, 여기 얘를 가지고 한번 갈게, 얘를. 예. 얘를 가지고 그냥 그대로 갈게, 얘를 한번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얘를, 이 자리가 돼서 가져가면 참 좋은데, 응? 그죠? 안 돼. <laughs> 자리기가. 안 돼. 안 돼. 안 돼. Many people believe that Koreans are very diligent. 요걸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네. 자, 지우고. 뭐라 했냐면 얘가 many people 게다가 many 줄여서 people believe that. 진짜 잘 봐야 돼 이거. 다시 한번 가서 Koreans are very diligent. Koreans are very diligent. 아이고, 하늘로 올라가네. <laughs> Koreans are very diligent. 이거예요. 자, 한국 많은 사람들이 믿어요. 뭘 믿냐면 한국 사람들이 매우 뭐하다고? 부지런하다고. 그 믿어. 이만큼. 자, 얘가 주어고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얘가 목적어야. 됐습니까? 자, 우리 수동태 배웠다. 수동태. 수동태는 뭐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잘 생각해, 잘. 목적어를 주어로 쓰는 게, 잠깐만. 목적어를 주어로 쓰는 게 수동태야, 그죠? 그리고 동사는 뭐로 바뀌어? 비동사 플러스 pp로 바뀌어. 그죠? 그 다음에 주어는 by 플러스 뒤로 가. 얘가 대명사면 목적격 쓰는 거, 그죠? 명사 쓰고, 만약에 얘가 대명사라면 목적격 쓰는 거 잊지 말고, 그죠? 얘가 I래. 그럼 여기 me 써야죠. 그죠? 얘가 she면 뭐 쓴대? her 쓰면 되죠. 요거야, 요거. 요거만 조심하면 돼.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갑니다. 뭐로요? 요거 좀 지울게요. 요만큼을. 필기했을 거라고 봐. 필기 안 했으면 다시 가서 필기를 해. 되돌아가서. 자, 갑니다. 자, 그러면 얘를 수동태로 쓰면 that절이 다 와야죠. That절이 다 와야 돼. 어떻게 that. 그냥 Koreans하고 쭉 가서 diligent까지만 할게. 이렇게. 하고 여기 자, 얘를 주어로 쓰는 거야. 미안합니다. 또 잠깐 끊겼네. 전화가 와서. 네. 얘를 주어로 써 이만큼을. 이만큼을. 아이고, 다시 빨간 거로. 얘를 주어로 쓰는 거죠. 그러면 한국 사람이 부지런하다는 것 이거죠. 이제 동사 써야지. 잘 생각해봐. 얘가 주어니까 목적어가 주어랐네. 그럼 동사는 비동사 플러스 pp로 바뀌어야 되죠. 얘가 이게 현재잖아. 시제가. 현재. 그럼 뭐야? 얘도 현재 써야죠. 비동사. 자, 다시 한번 that절은 단수 취급한다. 아까 is. 좀 굵은 거로 쓸게. 어떻게 is. 그죠? 그 다음에 believe 과거, 과거분사 believe 규칙이야.
그죠? 그 다음 by many people이야. by many people인데 일반적인 주어는 그냥 생략해 버려. 얘를. 그럼 뭐만 남아? 이렇게 남아요. 주어가 너무 길죠? 그래서 얘를 어디로 보내? 뒤로 보내. 여기 아무 의미 뭐 넣고 it 넣고. 그래서 it is believed. 잠깐만. 해석. 이것도 해석은 똑같아요. 이렇게 나왔다서 한국 사람들이 부자라는 것이 믿어집니다. 이러지 말고 사람들이요. 한국 사람이 부자라는 거 믿어요. 해석은 똑같이 하는 거예요. 1번이랑 2번. 자, 이제 이거 기니까 뒤로 보내고 여기다 뭐 쓰고 it is believed that 하고 나머지 그대로 쓴 거야. 해석은 똑같아요. 사람들은 믿어요. That 이하를, 그죠? 사람들은 that 이하 사실을 믿어요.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이게 바로 이겁니다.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아, 미안해. 여기 아니다. <laughs> 여기다, 그죠? 여기, 여기, 여기. 네. 됐죠? 여기 by many people은 없어도 돼요. 아이고, 뭐 색깔이 좀 그러냐. 얘는 없어도 돼요. 이렇게. 이런 구조 잊지 말았죠? 네. 나머지 한 문제 풀면 됩니다. 한번 이걸 근거로 풀어보세요. 알겠죠? 여기까지. 맞습니다. 수고했습니다.